넘긴다, 넘긴다, 나 이긴다, 이긴다, 나 이긴다. 야, 나 이긴다. 야, 야, 야.
빨리 가려, 빨리 앉아. 엎어져 있는 애 누구야?
기현인데 제 아프대요.
빈자리는?
저기 여운이 자리인데 걔 오늘도 안 왔어요.
오늘도 안 왔어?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아무 얘기도 없던데요?
아, 쌤 사춘기인가 봐요, 사춘기야.
야, 진짜 조용히 하자.
그래, 주원.
저요.
청소 잘하고 뒷문 잠그고 가고.
네.
너 미니 잠깐 놔줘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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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쌤, 왜요?
일단 들어와. 앉아서 얘기하자. 예원이가 학교 안 나온 지 일주일째잖아. 근데 너가 같은 아파트 사니까. 근데 혹시 뭐 예원이 소식 아는 거 없나 해서.
여운이요? 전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한번 찾아가 볼래, 예원이네?
네.
응, 가서 쌤이 찾는다고 얘기해주고.
이따가 한번 찾아가 볼게요.
그래, 알았어.
야, 김연. 야, 김연! 안에 있어? 야, 김연! 너 쌤이 걱정하시는데 한번 찾아가서 상담해봐. 너 학교에서 안 나와서 쌤이 나보고 너한테 찾아가가지고 한번 나오라고 하라고 하셨어. 나 학원 시간 됐다. 야, 나 간다. 야, 내 생각엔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거야. 난 얘기했다. 쌤!
예원아. 예원이 왔구나. 들어가서 얘기하자.
요즘 왜 학교 안 나왔어? 무슨 일 있었어?
저 사실 요즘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우울하고 무기력하기만 하고. 예전처럼 다시 밝고 희망차게 살고 싶은데 요즘 너무 무기력하기만 해서요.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럼, 당연하지. 혹시, 탕자 이야기 알아?
탕자 이야기요?
아, 뭐야, 이씨. 죄송해요. 아, 오늘은 또 어디 가지? 아이씨. 돈 있다. 1,000원 아싸라비야. 아, 돈이 없으니까 옷도 못 사고 클럽도 못 가고 이게 뭐냐? 내 꼬라지가 참 아름답다 아름다워. 어디 하늘에서 돈 안 떨어지나? 아빠, 아빠, 나 돈 좀 줘. 어차피 죽으면 다 내 돈일 텐데 일찍 좀 주면 어때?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이왕 사는 거 뽀대나게 살아야지 안 그래?
야, 이놈의 새끼야. 맨날 돈 타령이야. 돈은 쥐뿔도 안 버는 게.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냐?
아, 내가 아까 보니까 하늘에서 돈이 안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달라고 하잖아.
야, 이놈아. 언제 철들래?
미친나, 그만해라.
아, 주기 싫으면 간도. 이놈의 죽어서 내가 나가든가 해야지. 더러워서 더러워서 내가 퇴퇴퇴.
아니, 저놈이! 아휴, 인생.
자놈 말 다 틀린 말은 아니야.
아니, 그래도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그래서 당신은 돈 줄 거야? 저놈 저러고 다니는데?
어쩌겠어. 지도 저러다 정신 차리겠지. 설마 집을 나가겠어?
알겠어요, 그럼.
어! 대박! 돈 들어왔다. 클럽 가야지. 아, 그 전에 옷부터 사고.
그래, 그래, 그래. 이거거든.
Don't believe me, just watch. Don't believe. Don't believe me, just watch. Don't believe me, just watch.
음, 그래, 맛있네. 우선 배는 해결했고. 하, 근데 돈이 계속 떨어지고 있단 말이지. 아! 그 방법이 있었지. 그래, 남자는 한 방이야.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아기한테 밑에서 한 장, 김마담도 밑에서 한 장, 나 한 장, 아기한테 다시 밑에서 한 장, 이제 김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뭐야?
내 패하고 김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는 새끼야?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있지. 너 나한테 딸기 두 개를 줬을 것이야. 그리고 김마담 주는 이거 딸기 5짜리 아니야? 자, 모두 보쇼. 김마담한테 바나나 5짜리를 주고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laughs>
상민이 그 카드 봐봐. 혹시 바나나 다섯 아니야?
패고들지 마! 손목은 날아가 본 게 해먹 봐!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꼭 피를 봐야겠어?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니?
좋아. 내가 이 카드가 바나나 다섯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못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 쫄리면 돼지시는 거야.
이걸로 여기서 내 약을 바로
천하에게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왜? 후달리냐? 후달려?
후달려! <laughs> 오냐 내 돈 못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그리고 내 치킨 쿠폰 못 건다.
넌 안 걸어?
나도 걸게.
야, 준비됐어? 이제 까볼까? 자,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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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바나나네.
바나나요?
야, 쿠폰 챙겨라. 너 공중인 줄 알아.
돈도 없는데 갈 데도 없네. 아, 짜증나.
돈도 없고 춥고 집에 가고 싶다. 아, 나도 가고 싶다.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아무래도 다시 돌아가는 건 힘들겠지.
어? 저 사람 경희 아니에요?
경이? 그냥 노숙자 같은데?
그럼 한번 가봐요.
저기 경아. 경이 맞지?
아빠, 죄송해요. 돈도 다 쓰고 부모님 걱정만 끼쳐드리고 정말 죄송해요.
괜찮아, 경아. 너가 다시 돌아왔으면 그걸로 됐어.
이렇게 탕자를 아무 조건 없이 기다리는 부모님이 있듯이 예원이도 기다리는 분이 계셔.
저를요?
예원이 교회 다닌다고 했지?
네, 근데 요즘엔 교회도 잘.
너가 교회를 잘 안 갔어도 예수님은 항상 널 기다리고 계셨을 거야. 마침 얼마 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인데 지금도 예원이를 기다리고 계실 예수님께 다시 예전처럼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해보는 건 어떨까?
네, 그럼 내일부터 다시 교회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응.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아, 그래, 민영아. 내일은 교회 간다니까? 아, 진짜 간다니까?
그래, 알았어. 그럼 내일 보자. 신기하네. 아이씨, 형도 교회 좀 나가라고!
아, 나간다고! 아.